자, 반갑습니다. 우리가 이번 시간에는 근데 잠깐만, 나 발에도 동영상 안 찍었는데 내가 왜 이거부터 켰지? 그냥 킨 김에 이거부터 하자. 자, 이번 시간에는 <coughs> 아유, 제 얘기를 미안. 선생님 아직도 감기가 안 떨어졌다. 미치겠다. 아, 주말에 내내 자고 아파서 응급실 갔다 오고 지랄 났어 아주. 자, 이번 시간에는 한국사 고대 경제, 사회, 문화를 볼 거예요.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거는 정치입니다. 그렇죠? 뭐 신라의 중대와 하대가 어떻고, 뭐 발해가 뭐 무왕 때 당나라를 침공하고, 뭐 문왕 때 어쩌고, 이런 것들은 다 정치야. 그럼 이제 우리가 배워야 되는 건 뭐냐면 경제와 사회와 문화입니다. 역사는 정치, 경제, 사회, 문화로 따로 이렇게 네 단위를 나눠서 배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부터 배우는 경제에서 자, 어떤 문제가 나오냐면, 자, 16년도 이전의 수능은 사실 의미가 없고요. 너희가 지금 16년도 이전의 수능을 풀면 한국사 백경백 개새끼 아무것도 안 가르쳤네 이런 소리가 나올 정도로 어렵습니다. 근데 17년도 이후 수능부터가 쉬워졌기 때문에 17년도 수능을 보면 삼국과 가야의 문화가, 그러니까 삼국과 고구려, 백제, 신라와 가야의 문화가 어떤 문화가 일본으로 전파되었는지를 보는 것과, 그다음에 18년 수능에는 그냥 대놓고 원효가 한 문제로 나와버렸어요. 예. 이렇기 때문에 경제사회 문화는 꼭 언제든지 한 문제가 100% 나오는 파트고, 고대 문물이 어떻게 넘어갔는가, 그렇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민정문서의 목적이 무엇인가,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골품제와 신라 사회, 그러니까 골품제에 대해서 물어볼 수도 있어요. 사실 원효 같은 케이스는 종교기 때문에 문화사에서 같이 보면서 꼭 들어가야 되거든요. 어렵게 나온다면 유물 문제나 이런 것들이 좀 나올 수도 있는데, 생각보다 고대사 유물은 어려운 편이 아니기 때문에 유물도 한번 마지막으로 보면서 잘 넘어갈 수 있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다음 페이지로 와서 우선 여러분 수조권이 뭔지를 알아야 됩니다. 수조권. 예, 수조권. 우리 중대할 때 수조권을 했었죠. 그쵸? 자, 선생님은 공무원입니다. 여기 포인트에 있는 관리예요. 관리. 그치? 자, 그 다음에 이 관리의 월급은 누가 주냐면 국가가 줍니다. 선생님 월급은 교육청에서 나와요. 그쵸? 자, 그 다음에 농민이 있는데 국가는 이 돈을 어디서 버느냐? 농민이 내는 세금으로 받습니다. 세금으로. 자, 그러면 몇 개 정리를 해볼까요? 잠깐만. 자, 선생님이 글씨는 따로 안 쓸게. 농민은 국가에게 뭘 낸다? 세금을 낸다. 반대로 국가는 농민에게, 아니, 국가는 관리에게 뭘 준다? 월급을 준다. 그런데 얘들아, 지금이야 계좌이체로 1초 만에 슝 하고 보내버리지. 그치? 그런데 옛날에는 계좌이체가 있었어, 없었어?
없었단 말이야. 계좌이체 같은 게 어딨어. 자, 그러면 뭘 해야 돼? 농민은 국가에 쌀이나 다른 물건으로 내고 국가는 관리에 또 쌀이나 다른 물건으로 줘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무슨 문제가 생겨? 자, 문제를 쌀이라고 생각을 해보자. 물건을. 자, 쌀이 썩을 수도 있고 쥐가 파먹을 수도 있고, 그치? 보관도 해야 되고 적당히 습도와 온도도 맞춰줘야 되고 돈이 더블로 들어간단 말이야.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뭔가를 생각했냐면 농민에서 관리로 직접 월급을 줄 수 없을까? 이렇게 거치는 것보다. 자, 요것을 뭐라고 한다? 그렇지, 수조권이라고 합니다. 수조권. 수조권. 자, 그런데 이 수조권의 문제가 뭐냐면 관리가 과연 자기 받을 돈만 걷었을까? 그렇죠. 그게 문제가 되겠죠. 그런데 그런 문제가 각 시대별로 어떻게 발생하는지에 대해서는 그 시대 가서 하기로 합시다. 일단 우리가 중요한 건 농민에게서 관리로 직접 넘어가는 수조권이라는 개념을 이해하는 것부터가 가장 중요하다 그랬어요. 오케이. 자, 이 수조권의 내용은 각 시대별로 다 존재를 합니다. 각 시대별로. 각 시대별로. 자, 그래서 각 시대별로 어떻게 존재를 하느냐. 우선 고대에는 뭐라고 하냐? 관료전이라고 합니다. 관료전. 배웠죠? 중대에서. 그쵸? 고려에서는 뭐라고 할까 이거를? 전시과라고 합니다. 시정전시과, 개정전시과 이런 거 들어보셨을 거예요. 전시과. 조선에서 고려 말기에서 조선까지는 이것을 뭐라고 하냐? 과전법이라고 합니다. 과전법. 자, 여기까지 됐죠? 자, 그럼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조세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조세. 조세는 어느 곳을 가나 요 세 가지만을 조세로 걷습니다. 네, 세 가지만을 걷어요. 자, 우선 조세를 볼게요. 조세의 조자가 무슨 뜻일까? 그렇죠. 조세의 조자는 곡식 조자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곡식을 내는 세금인데 다른 말로 이것을 뭐라고도 하느냐? 지세라고도 합니다. 지세. 땅에서 걷는 세금이다 라고 해서 지세라고도 합니다. 즉 다시 말해 이 조세는 누구에게만 걷냐면 땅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만 걷어요. 땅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만. 자, 그렇다면 땅을 가지지 않은 소작농에게는 걷는다, 안 걷는다? 안 걷는다. 그럼 다시 말해서 옛날에 땅을 가지고 있었다면 요 새끼는 금수저야, 흙수저야? 아, 뭐 금수저까지는 아니더라도 적당히 은수저 정도는 물고 살았을 거 아니야. 그치? 옛날에 땅은 건 뭐야? 재산이잖아. 그래서 재산이 있는 사람에게 걷고 재산이 없는 소작농들에게 걷지 않았기 때문에 이것은 빈부격차를 감안을 한다, 안 한다? 한다. 빈부격차를 감안합니다. 감안합니다.
자, 그런데 요거와 정반대되는 세금이 하나가 있는 게 바로 요 공납입니다. 공납. 공납은 뭘 내는 거냐면 특산물을 내는 거예요. 특산물. 자, 순창의 특산물은 고추장. 그렇죠. 흑산도의 특산물은 홍어. 울진 영덕의 특산물은 대게. 그 다음에 그런 식으로 쭉 있죠. 전주의 특산물은 뭐야? 종이 또는 비빔밥 이런 게 있겠지. 자, 순창으로 얘기를 해볼게. 순창에 1000가구가 살아. 가구가 뭔지 알지? 집. 1000가구가 사는데 장독을, 자, 우리 궁궐에서 야, 우리가 고추장을 1년에 한 10,000독 먹으니까 너희 10,000독 내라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야. 그래서 한 집당 10독씩 가져가면 너무나 완벽한 조세제도가 됩니다. 그렇죠? 그렇긴 뭐가 그래, 씨발. 미안, 목이 아파가지고 한 잔 먹고. 맥주 아니야, 소주야. 자, 야, 어떤 집은 10명이 살아. 어떤 집은 할머니 혼자 살아. 어떤 집은 집에 재산이 100억쯤 있어. 어떤 집은 하루하루 먹고 살기도 힘들어. 그런데 똑같이 10독씩 들어가는 게 공평하다고? 안 공평하잖아. 그래서 이 공납 특산물은 집집마다 부과된다고 해서 집호자를 써서 뭐라고 한다? 호세라고 하고요. 빈부격차를 감안합니까? 감안하지 않습니까? 빈부격차를 감안하지 않습니다. 감안하지 않아요. 됐죠? 자, 그 다음에 <coughs> 노역을 봅시다. 역. 자, 노역은 노동력을 걷는 건데 노동력에는 두 가지 노동력이 있습니다. 무슨 노동력이 있고 무슨 노동력이 있을까? 그렇지. 첫 번째, 그냥 가서 일하는 요역이 있고 군대에 가서 일하는 군역이 있습니다. 군역과 요역으로 나눠져요. 얘들아, 니네 군대 가고 싶어? 공익 가고 싶어? 남자애들? 공익 가고 싶지? 응, 군대 가고 싶다는 새끼들. 선생님이 그런 케이스였거든? 입대 열흘쯤 되면 내가 왜 공익을 안 갔을까 후회할 거야. 선생님이 공익 나왔다가 나는 씨발 남자가 한번 군대 갔다 오면 씨발 군대 가야지 이러고 개 존내 간지 가오 잡다가 존망했을 뻔했던 케이스였거든. 그냥 공익 나오면 존나 고마워하고 그냥 공익 가세요. 예, 면제 나오면 더 좋고요. 근데 면제 나오면 국가 인정 병신 아님? <laughs> 자, 어쨌든 근데 군역 대신에 요역 가고 싶고 요역도 가기 싫으면 공익 가기 싫으면 면제 가고 싶잖아. 그냥 공익 대신에 면제도 가고 싶단 말이야. 이 노동력이라는 건 가장 백성들이 피하고 싶어 했던 세금 중에 하나입니다. 세금 중에 하나. 그래서 이것은 뭐를 걷는 거냐? 바로 노동력을 걷고요. 노동력을. 그러면 누구를 부르느냐? 정을 부릅니다. 정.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다 세금 이자를 붙여서 정세라고 해요. 그럼 정이 뭐냐? 16세에서부터 60세까지의 남자를 정이라고 합니다. 남자를. 꼬였네.
그냥 써라. 정, 16, 60, 남자. 남자. 됐지? 이걸 뭐라고 한다고? 정세라고 한다고. 정에게서 세금을 거두니까 뭐라고? 정세라고 한다고. 그렇지. 자, 그러면 요것들을 뭘 걷고 누구에게 걷는지 봅시다. 자, 조세는 누구에게 걷습니까? 자, 요거 지울까? 지우고 풀어보자. 조세 누구에게 걷어? 아니, 뭐를 걷어? 그렇지, 곡식을. 누구에게 걷어? 그렇지, 지주에게. 그치? 자, 공납 봅시다. 공납 뭐를 걷어? 특산물을. 그렇지. 누구에게? 가구당 걷습니다. 가구당. 가구당을 뭐라고 해? 호라고 하지. 호. 가구당 몇 독씩 뭐 이렇게 걷잖아. 그치? 역은 뭐를 걷어? 노동력을 걷습니다. 누구에게? 정에게 걷습니다. 정이 뭐라 그랬어? 16세에서 60세까지의 남자들을 정이라고 한다 그랬죠. 오케이. 됐죠? 자, 그러면 지워버리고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자, 여기는 마음 편하게 들으세요. 우리가 사회를 뭘 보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니까. 우리 방금 얘기했잖아. 정치, 경제, 사회, 문화를 배운다고. 그치? 방금 거 했던 두 개는 뭐겠어? 경제야, 경제. 그치? 이번엔 사회에 대해서 이해를 해볼 거야. 오케이? 이해했어? 자, 사회 봅시다. 사회라는 게 무슨 뜻이지? 모일사, 모일회. 사람이 모여있는 것을 사회라고 합니다. 사람이 모이면 구조가 생기고 모습이 생기는데, 우리 구조, 우리가 알고 있는 수저론입니다. 수저론, 신분제. 그치? 옛날에는 신분이 나눠져 있었잖아. 그치? 그럼 사회가 아까 뭐라 그랬지? 모이는 거라 그랬잖아. 모이는 모습을 보는 것도 사회에서 들어가요. 자, 엄마, 아빠, 내가 모이면 뭐야? 가족이야. 직장 상사와 직장의 뭐 부하, 직원, 이게 모이면 뭐야? 조직이야. 그치? 화랑도 같은 거. 그 다음에 조금 잘난 사람에게서 재산을 조금 떼서 못난 사람에게 나눠주는 거, 그런 사회보장제도, 진대법이라든지 그런 사회보장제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가족을 만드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뭐죠? 그렇죠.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모텔을 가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게 뭐죠? 혼인이에요. 예. 그리고 또 여성에 대해서 중요하게 보는 건 지금의 여성의 지위와 옛날의 여성의 지위는 같았어요? 틀렸어요? 틀렸죠. 그렇기 때문에 여성도 중요하게 봅니다. 자, 여기는 진짜 간단하게 그냥 개요예요. 개요. 개요. 자, 그 다음에 고대와 중세와 고려로 넘어갑시다. 고대와 중세와 고려. 어이구, 미안. 이거 지워버리고. 이거 좀 이따 그림 그릴 거거든. 자, 고대와 중세와 고려에는 어려울 게 하나도 없는데 여기는 지금 비율을 좀 맞춰보겠다는 뜻이에요. 비율을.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냐면 고대에는 비율이 요만큼, 중세에는 요만큼, 중세 좀 잘못됐는데 근세에는 요만큼. 오케이. 자, 그러고 나서 여기에다 뭘 쓰면 되냐면 고대는 골품제, 즉 귀족을 쓰면 됩니다. 이들이 지배층이고 여기 있는 사람들은 뭐겠어? 피지배층이지.
없어져도 그냥 그런 듯이 살아라. 자, 여기는 뭐겠어요? 지배층이죠. 귀족 플러스 중인. 우리 배웠던 그 향리계급. 동아시아 애들은 향리계급이라고 하면 뭔지 알 거예요. 예. 이과분들은 저랑 고려 넘어가면 좀 더 배웁시다. 귀족과 중인. 당연히 밑에 뭐겠어? 피지배층. 근세에는 양반과 중인이 됩니다. 양반은 뭐지? 그렇지. 무과에 합격한 사람을 무반, 문과에 합격한 사람을 문반. 그래서 양쪽을 합쳐서 양반이라고 하고, 아까 향리계급의 지방의 어떠한 중인계급 세력까지 합쳐서 이들이 지배층이 되고, 피지배층. 중요한 것은 고대, 중세, 근세로 갈수록 양반이라고 주장하는 또는 지배층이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많아진다라는 것을 머리에 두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조금 진짜 대가리가 아파오기 시작하는데, 무덤을 좀 나중에 하고 일단 이거부터 보자. 아마 순서가 이렇게 될 거야, 그치? 자, <clears throat> 불교를 볼게요. 동아시아 애들은 너무나 간단하게 본 거기 때문에 동아시아는 동아시아사에서 훨씬 자세하게 잘 다뤘잖아요. 그쵸? 자, 한국사를 듣는 이과 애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우선 불교는 인도에서 나왔던 종교인데, 인도에는 우리가 세계사 시간에 배웠던 사상 최악의 신분제도 뭐가 있었죠? 카스트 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얘들아, 항상 어떤 불만이라는 건 누구에게서 나올까? 전교 1등을 시기하는 건 누구야? 전교 400등이 아니라 전교 2등입니다. 잠깐 한 잔만 먹을게요. 전교 2등은 아, 저 새끼, 저 씨발년을 내가 어떻게 설사약을 타가지고 설사를 존내시키든가 아니면 남자를 시켜가지고 남자 보고 쟤를 꼬시라 그래갖고 공부에 손을 놓게 하든가 그래야 내가 전교 1등을 할 텐데 막 이러면서 어떻게든 1등을 끌어내리려고 노력을 합니다. 예. 아, 뭐 이런 노력 말고 열심히 공부하는 게 가장 좋은 노력이에요. 그 미친 짓 하지 마세요. 괜히 내가 써놨다고. 속에 확 찔리는 사람 있지. 반 2등들. 자, 근데 <coughs> 그래서 그 카스트 제도의 신분 중에 두 번째 신분이었던 크샤트리아라는 계급이 있어요. 크샤트리아. 크샤트리아 계급이 두 가지의 종교를 만드는데 하나는 자이나교고 하나는 우리가 여기 있는 불교입니다. 근데 자이나교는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는 존나게 개고생을 해야 돼요. 근데 불교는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는 노력만 하면 된대요. 니들도 노력은 존나 하잖아. 그치? 시험 기간에 니들처럼 노력하는 사람들이 어디 있어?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엄마 밥 일찍 해줘. 나 오늘부터 공부하러 갈 거야 하고 엄마한테 아침부터 사기치는 노력을 하시고, 그쵸? 그냥 어차피 게임방 갈 거 책 같은 거 하나도 안 들고 가도 되는데 가방에다가 일단 공부하겠다는 책은 다 가져가. 근데 그 책이 다 새 거잖아. 니들 수업 시간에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
아침 일찍 가서 군도나 공도에서 자리를 맡아놓고 잠깐 들어가서 30분 동안 공부는 합니다. 근데 공부를 하다가 오른쪽에서 핸드폰이 갑자기 불빛이 번쩍하는 순간 이게 뭐지 하고 이렇게 잠깐 쳐들어봤는데 굉장히 카톡이 많이 와 있어요. 그래서 평소엔 답장도 하지 않았던 관심 없는 썸남한테들까지 다 답장을 해줍니다. 그 답장을 해주다가 아유 씨발 갑자기 뭔가 광고성 링크에서 뭔가 재밌는 게 떠가지고 들어가 보니까 진짜 재밌네. 공부 시험 기간엔 공부 빼고 다 재밌거든. 니네 방 청소를 시켜도 재밌을 거야. 그래서 핸드폰 붙들다 보니까 2시간이 훌쩍 지나갔습니다. 자, 아침 일찍 먹고 왔지만 배는 고파요. 그래서 잠깐 나갈까 하고 주변을 쳐다보니까 주변의 친구들도 다 핸드폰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죄책감이 절어지는 시간이죠. 예. 그래서 편의점에 가가지고 같이 밥을 먹고, 밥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간식을 먹고 돌아오는 길을 보니까 고고가 있고 코인 노래방이 있네. 아, 우리 잠깐 들려서 노래 한 곡만 하고 갈까? 노래 한 곡이 도대체 언제부터 그렇게 길었는지 모르겠어요. 니들 한 곡은 10,000원짜리를 다 쓰면 한 곡이냐? 어? 그래서 1시간 동안 코인 노래방이나 PC방에서 조지고 배그를 했더니 배그하다 존나 털려서 아 씨발 한 판만 치킨 한 번만 더 먹자 이 지랄 떨면서 존나게 하다 보니까 점심시간 돼서 배가 고파. 배고파서 존나 맛집 먹고 맛집 가서 맛집 먹고 순창에 대한 뭐 이렇게 맛집에 대한 토론을 하면서 존나 즐겁게 먹다가 밥 먹었으니 커피도 한잔 해야지 후식도 한잔 해야 되고 아 이 옆에 배스킨라빈스가 생겼댄다. 가보자 해서 가서 수다 떨고 도대체 제1고 1학년 제1고 3학년 졸업한 제1고 학생 사귀는 연애 얘기까지 하다 여기를 돌아오니까 이미 5시가 됐고 저녁 시간이 됐어요. 야, 지금 저녁 먹기 전에라도 빨리 공부해야 되겠다 해서 또 1시간 공부해보지만 옆에 역시 핸드폰이 있습니다. 저녁 처먹고 저녁 처먹었으니까 또 졸리고 한숨 자고 순국선열에 대해 묵념을 하다가 공부하기 전에, 그렇지 니들 공부하게 해주신 분들은 순국선열 분들이니까, 그지? 그러고 집에 가서 엄마 나 오늘 공부 열심히 했다라고 사기치는 노력도 하십니다. 이게 노력이냐 이 씨발 개새끼들. 공부 존나 하네 니들 진짜. 어쨌든 노력만 하면 된다는 게 불교예요. 그러니까 불교가 세계적인 종교가 됩니다. 카스트제는 성적을 내라는 쪽이고 불교는 책상에 앉아만 있으라는 쪽이야. 이렇게 하면 설명 편하지? 자, 그래서 이 불교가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대승불교와 소승불교로 나눠집니다. 자, 대승불교는 대승, 커다란 수레, 수레 승자를 쓰는 겁니다. 커다란 수레에 사람을 태워서, 즉 중생들을 태워서 이 사람 저 사람 그 사람 요 사람을 다 구원하겠다는 게 대승불교입니다. 반대로 소승불교는 원래 소승불교라고 안 하고 상좌부 불교라는 표현을 쓰는데 상좌부 불교를 대승불교 입장에서 비판하는 거. 그러니까 작은 수레보다는 큰 수레가 좋잖아. 그치? 그래서 비판하기 위해 붙인 말이 소승불교인데 한국사에서, 동아시아사에서 내가 소승불교란 말 쓰라고 안 하거든. 한국사에서는 소승불교라는 표현이 압도적으로 많이 등장하기 때문에 소승불교라고 하겠습니다.
적지 말고 간단히 들으세요. 선생님이 지금 여기서 필기를 아무것도 안 해준 이유는 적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알겠어요? 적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얘기를 안 하는 겁니다. 자, 소승불교는 이런 식입니다. <clears throat> 개인의 해탈을 중시하기 때문에 개인이 해탈하기 위해선, 자, 니들 집에서 공부가 되니 안 되니? 안 되죠. 해탈을 공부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존나 힘들고 어려운 거, 하기 싫은 거, 그게 해탈이야. 자, 집에 있으면 오른쪽에 뭐가 있어? 핸드폰도 있고 조금 더 고개를 틀어보면 컴퓨터도 보이고 냉장고도 보이고 TV도 보이고 침대도 보입니다. 이런 데서 무슨 공부를 하겠다는 거예요. 여기서 공부해서 공부가 될 새끼면 서울대를 갔지. 그치? 소승불교란 건 이것과 똑같아. 해탈을 하기 위해 보니까, 해탈을 하기 위해 수행을 하려고 보니까 집에는 너무나 방해 요소가 많아. 그렇기 때문에 밖으로 나가는 거, 출가를 합니다. 그런데 아빠가 자기 집 애 새끼들 벌어먹일 생각 안 하고 밖에 나가서 수행하고 나무 밑에 앉아만 있으면 나라가 굴러가니 안 굴러가니? 안 굴러가잖아. 그치? 그리고 사리를, 이게 소승불교 이제 수행을 하게 되면 너희 불교의 사리라는 게 이제 고승들한테 생기는 건데 사리가 뭔지는 네이버 지식인에 검색해 보시고요. 자, 수행을 많이 하는 이 사람 저 사람 다 나가가지고 나무 밑에 앉아가지고 수행을 하다 보니까 사리가 많이 발달하게 되고, 원래 불교의 탑이라는 게 사리를 넣어놓기 위한 탑들이거든. 그래서 탑이 굉장히 발달합니다. 반대로 대승불교는 국왕이 들고 온 불교였기 때문에 국왕은, 자, 사람은 자기한테 이득이 되는 행동만 한단 말이야. 그치? 국왕 입장에서는 불교를 받아들여서 신분제도 조금 옹호를 할 겸, 왜? 내가 지금 왕인 이유는 뭐야? 전생에 깨끗하고 잘 살았기 때문에. 너희도 지금 깨끗하고 맑게 자신 있게, 다시 말해 자기의 노예로 열심히 살다 보면 내년에 왕을 할 수도 있어. If you, if 가정 구분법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대승불교는 사람들이 밖에 나가서 일 안 하는 걸 좋아할까 싫어할까? 싫어해. 싫어해. 그래서 출가를 요구하지 않고 제가 집에서 그냥 노력만 하라고 합니다. 근데 그 노력 중에는 세금을 내는 것도 노력이에요. 그래서 대승불교는 전체적으로 탑이 발달할 이유가 없어. 왜? 사리가 안 생겨. 수행을 안 하니까. 그렇지. 근데 이 사람들이 수행을 안 하니까 부처라는 게 뭔지도 모르고 개념 자체가 없기 때문에 옛날에 서양사 배웠을 때 성상처럼, 게르만족에게 기독교 가르칠 때 성상처럼, 야, 이 사람이 부처님이고 이 사람이 관세음보살이고 이 사람이 아미타불이다 라고 설명해 줄 수 있는 무언가 그림책 같은 게 필요한데 그것이 바로 뭐다? 불상입니다. 불상. 자, 그래서 대승불교에서는 부처를 신으로 모셔요. 왜? 내가 안 되는, 야, 내가 종교를 만드는 이유가 뭐라 그랬지? 자기의 부족한 자존감을 회복하기 위해서라 그랬어. 선생님이 어떤 이쁜 여자한테 저 번호 좀 알려주세요 그랬더니 아우 저는 당신 같은 스타일 싫어요 라고 얘기를 하면 내 스타일이 병신인 거지 그 여자가 문제가 아니잖아. 그치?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자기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기를 싫어한단 말이야. 그치? 그래서 전지전능한 이 세상 모든 삼라만상의 운명을 다 결정할 수 있는 신이라는 걸 만들어버려. 그래서 내가 저 사람에게 고백했는데 저 사람이 나를 받지 않은 것은 누구 탓이다? 신의 탓이다.
그런 것이기 때문에 근데 이런 것을, 이런 번뇌나 번잡함을 끊어버리기 위해서 수행을 하고 해탈을 하겠다는 건데, 소승불교에서는 이놈이고 저놈이고 그놈이고 요놈이고 다 수행을 하니까 부처가 딱히 신일 이유가 없단 말입니다. 이미 깨달아버린 사람들을, 먼저 깨달아버린 사람들을 부처라고 그래요. 그런데 대승불교에서는 그렇지 않아. 왜? 자기의 자존감이 부족하니까 내가 무언가가 안 되면 내가 뭐가 왜 안 되는지에 대해서 원망할 신이 필요하게 돼. 그치? 그래서 대승불교에서의 부처는 신이야. 자, 여기까지는 시험에 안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교종과 선종, 대승에서 교종과 선종을 구분하는 거에 대해서는 시험에 나옵니다. 자, 간단합니다. 교종은 교자가 들어갔으니까 왠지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은 종교입니다. 맞아요. 귀족을 중심으로 교리의 해석과 경전을 읽는 데 집중합니다. 근데 교리를 해석하고 경전을 읽으려면 글을 알아야 되는데 옛날과 달리, 아니 지금과 달리 옛날에는 글을 아는 사람이 정말 없었죠. 그래서 글을 알고 있는 세력인 귀족을 중심으로, 다시 뭐라고? 귀족, 교리, 경전을 중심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러고 보니 무식한 사람들이 볼 때는 선종이 답인 거예요. 왜? 일대 선종을 세운 사람이 이제 달마대사라는 사람인데, 이 달마대사라는 사람이 그런 이제 면벽 수련이라는 걸 합니다. 이 사람은 경전이나 뭐 그런 거에 집중하지 않고 벽 쳐다보면서 면벽 수련을 하다가 아 졸리니까 눈꺼풀 떼버리고, 수업 시간에 얘기해줬던 애 있지, 그치? 미친놈. 그 미친놈이야. 선종은 교종에 대한 반대급부적인 것으로 나왔기 때문에 선종에서 뭐를 요구하냐면 우선 참선을 요구합니다. 글을 몰라도 그냥 앉아서 내 자신의 내면을 쳐다보고 내면에 대한 깨달음을 얻자. 이게 참선입니다. 그리고 그 깨달음을 얻었으면 실천을 하자. 책만 붙들고 앉아가지고 지랄하지 말고 책에서 배운 대로만 얘기하면, 야, 책에 니들 도덕책 잡고 붙었으면 밖에 나가서 일해야지. 아니 밖에 나가서 봉사해야지, 봉사. 그치? 니들 봉사활동 뒤지게 안 하잖아. 책만 붙들지 말고 실천을 하자. 그래서 참선과 실천을 요구합니다. 참선과 실천은 글을 몰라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서민들이나 또는 상대적으로 무식한 무인 집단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됐어요? 자, 그럼 그 다음 페이지로 넘어갑시다. 자, 유교와 뭐 이런 걸 볼게요. 자, 우선 춘추전국시대에 제자백가라는 게 생깁니다. 이거 동아시아에서는 다 했는데 이제 한국사 애들은 조금 이제 이과 애들은 상대적으로 배경 지식이 문과보다 조금 딸리고 무식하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할게요. 근데 이 C8 문과 새끼들아, 니들 진짜 이번에도 이과한테 한국사 지면 다 죽여버린다. 이과 잡어라. 씨발. 자, 춘추전국시대라는 건 중국이 거의 200여 개의 나라로 쪼개졌을 때야. 200여 개의 나라로 쪼개졌으면 이놈이고 저놈이고 다 자기가 왕이라고 주장을 할 때인데, 이런 상황에서는 꼭 난놈들이 내가 이 땅을 통일시켜보겠다고 지랄을 합니다. 근데 혼자서 통일이 안 되니까 나를 도와줄 좋은 인재들을 뽑으려고 하는데 그 인재가 무언가를 주장을 해요. 자, 통일을 하기 위해서는 예절이 발라야 됩니다. 통일을 하기 위해서는 법적으로 강력하게 때려잡아야 됩니다. 통일을 하기 위해서는 그냥 네가 통일하려고 노력 안 해도 존나 놀고 먹으면 알아서 통일돼 있을 겁니다. 통일을 하려면 주변을 사랑해야 됩니다. 사랑으로 다 같이 피스, 이 지랄하는 놈들까지 어마어마하게 많은 제자백가가 등장을 하거든요. 그 제자백가에 우리나라에 큰 영향을 준 게 두 개가 있습니다. 바로 여기 나와 있는 유교와 도가입니다. 자, 내가 일부러 이걸 유교라고 써니까 여기 도가라고 썼는데 뭐냐면 일단 여기가 윤리와 사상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유교나 유학이나 유가나 다 같은 말입니다. 도교 역시 도교나 도학이나 도가나 다 같은 말이야. 여기 윤리와 사상 시간 아니다. 자, 유교는 뭐를 주장하냐면 인, 어질 인자. 자, 선생님은 굉장히 어지른 사람이지, 그치? 이 씨발 표정 봐라. 어질잖아. 내가 니들을 때리기를 하니 욕을 하길 하네. 미안해. 근데 어쨌든 어질 인자. 이게 사실 선생님이 뭐라고 이렇게 개념을 확 잡아주지 못하더라도 너희도 어느 정도의 그런 느낌이 있잖아, 그치? 선생님이 지나가는 할머니랑 어깨를 부닥쳤는데 야, 이 씨발 늙은이 새끼야, 너 이 씨발 어디서 지금 제대로 걸어다니지 못하면 씨발 집안에 자빠져 있던 건 니 내년에 지금 병풍 뒤에서 향냄새 맡고 싶냐 이 씨발년아라고 하면 이건 어진 사람이에요, 개새끼예요? 아, 그 개새끼죠. 그냥 니들 딱 알잖아. 뭐가 올바른 사람이지. 자, 그 개인이 올바른 상태에서 다른 사람에게 올바름을 전달한다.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올바름이 나온다. 그게 뭐야? 바로 예절입니다. 지나가는 할머니랑 어깨를 부닥쳐놓고 야, 이 씨발년아, 내년에 병풍 뒤에서 향냄새 맡고 싶냐 이거랑, 아이고 할머니 어디 다치지 않으셨어요? 괜찮으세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제가 앞에를 잘 못 보고 갔네요. 라고 얘기하는 것과 차이가 크지? 이게 바로 예예요. <clears throat> 이 애를 효로 바꾸면 뭐가 될까? 엄마에게, 부모에게 하면 뭐겠어? 효지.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공부도 안 할 거면서 엄마 빨리 라면 끓여주세요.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꽥꽥 이지랄 떨면서 처먹고 나와가지고 공부하면 그게 효도야? 좋은 성적표 갖다 드리면 그게 효도다. 응? 성적표에 1만 적어가지고 갖다 드려. 그게 제일 효도야. 1등급만 적어가지고. 씨발 개소리 하지마. 뭐 설거지 해주고 이딴 거 하지마. 그 효도 아니야. 성적표가 제일 효도야. 공부해. 그 다음에 또 나라에 바치면 충이죠. 그렇죠. 나라의 인을 설정, 뭐 이렇게 나라의 인을 발휘하면 충이 됩니다. 그런 식으로 국가를 위한 것들이에요. 국가, 사회, 가정 이런 것들을 위한 게 유교야. <laughs> 힘들까 안 힘들까? 힘들지. 군대 갔다 오는 것도 힘들고 우리 엄마 비위 맞추겠다고 공부하는 것도 힘들고 다른 사람 보고 승질대로 못하는 것도 힘들고. 그렇지. 그에 비해 도가는 어때? 무위자연. 말이 좋아 무위자연이지 레알 놀고 먹겠다는 무의도식 아니냐? 그렇잖아.
도가는 훨씬 쉬워. 그래서 얘들아, 유교는 학문으로 발전을 해. 어려우니까 공부시키려고. 도가는 쉬우니까 종교로 발전을 하게 돼. 오케이. 됐어요. 자, 이렇게 하면 아마 한 페이지가 끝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쵸? 예. 다음 시간에 그 밑에 있는 사료는 요 다음 걸 끝내고 다 같이 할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우선 한 번 끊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